오늘 만들 요리는 돼지고기로 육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육전용 돼지고기에 키친타올을 이용해 핏물을 닦아주세요. 핏물을 닦아준 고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이제 밑간을 해주기 위해 고기를 한 장씩 펴서 놓아주세요. 소금을 한두 꼬집 뿌려서 밑간을 해주세요. 후추도 톡톡 뿌려주시고요. 간이 잘 배게 하기 위해 손으로 문질문질 해주세요. 접시에 옮겨 담아주세요. 이제 전을 부쳐줄 거예요. 가열된 팬에 기름을 둘러주세요. 밑간이 된 고기를 찹쌀가루에 앞뒤 꼼꼼히 묻혀주세요. 계란물을 묻힌 다음 팬에 올려주세요. 팬의 크기에 맞게 개수를 조절해서 올려주세요. 불 조절을 해주세요. 어느 정도 익었으면 뒤집개로 뒤집어주세요. 기름이 모자라다 싶으면 더 둘러주시고요. 한 번 더 뒤집어주고 다 익었으면 접시에 옮겨 담아주세요. 팬을 한번 닫고 이런 식으로 계속 부쳐주면 된답니다.
오늘은 담백하고 고소한 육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.